전국이 삼십 도 안팎의 찜통 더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륙 지역은 오후 들어서 대기 불안정으로 인한 소나기 소식도 들어있는데요.
네, 자세한 날씨는 야외에 나가 있는 기상캐스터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김하윤 캐스터.
네, 파란 하늘에 하얀 구름꽃이 피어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태풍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빠르게 멀어지고 있습니다. 제칠 호 태풍 쁘라삐룬은 우리나라 독도 북동쪽 해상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밤엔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되면서 그 세력이 약해질 텐데요. 우리나라는 영향권에서 벗어나면서 태풍주의보는 모두 해제됐습니다. 다만 이로 인해 당분간 동해안은 너울로 인한 파도가 높은 만큼 안전사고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대기 불안정이 심해졌습니다. 오후 들어 내륙 곳곳으로는 요란한 소나기가 지날 텐데요. 내일까지 서울을 포함한 내륙 지역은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갑작스런 비가 오락가락하는 만큼 우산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면 서울이 삼십일 점 삼 도, 광주 삼십 점 육 도, 대구 삼십일 점 육 도로 많은 지역들에서 삼십 도를 웃돌고 있습니다. 더위도 더위지만 습도가 높기 때문에 대부분 지역의 불쾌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치솟고 있는데요. 체력 관리 잘해서 이 무더운 여름 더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광화문 광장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